자, 어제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또 이제 롯데자이언츠에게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확정 지었습니다. 이 상대가 그동안 이제 6연속 루징 시리즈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던 롯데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는 삼성 입장에서도 반드시 잡고 가야 될 좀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그런 시리즈였는데 이미 또 2패를 정립을 하고 말았죠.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는 이 김지찬 선수가 또 최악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실책 연발하면서 경기 도중 문책성 교체가 있었고요. 6대 9로 이 김지찬 선수의 또 실책에 이은 또 연속 실점으로 이제 경기를 또 내주고 말았습니다. 최근 2연패죠. 여전히 최하위 늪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고 한화이글스가 6연승을 달리면서 이 양 팀의 격차도 무려 4경기 차까지 또 벌어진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제였나요? 그제였나요? 최근에 저희가 이제 김지찬 선수 송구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이 김지찬 선수의 실책 1회 말에 또 한 개 했죠. 고승민 선수의 타구를 실책한 게 또 실점으로 연결이 됐고 4회 말에 2개를 했습니다. 유강남 선수의 타구 그리고 박승욱 선수의 타구까지 실책을 연달아 보여주면서 이게 또 4실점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모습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자, 먼저 입스는 제 경험상 극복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음.
네. 정말 김지찬 선수 너무 예쁘죠.
음.
정말 저 작은 선수가 정말 거인처럼 플레이를 하잖아요. 막 휘어졌고 에너지를 막 불어넣고 플레이 자체가 그쵸. 얼마나 예뻐요.
음.
진짜로. 팬들도 정말 인기 엄청나요. 김지찬 선수. 그리고 구단에서도 정말 잘 키워야 될 선수고 감독도 마찬가지고 코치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저 정도의 수비력을 보여준다면은 냉정하게 볼 때는 1군에서 뛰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음.
솔직한 얘기로. 네. 근데 그렇다고 기용을 안 할 수는 없죠.
음.
어떻게 해서든 저걸 극복을 시켜야 되는데 그건 진짜 본인이 본인의 힘으로 어떻게 해서든 극복을 해내야 되는 부분인데, 왜냐면은 이런 입스나 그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면은 사실은 이 선수들은 항상 불안합니다.
네.
본인이 불안해요.
음.
근데 야구라는 스포츠 잘 아시다시피 한쪽에 치우치지 않잖아요. 수비도 해야 되고 공격도 해야 되고 주루도 해야 되고 좀 다양하게 해야 되는데 그런 좋지 못한 부분이 모든 플레이에 다 이제 이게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김지찬 선수가 더 잘해야 되는 선수고 더 높은 스탯을 기록을 해야 되는 선수인데 이 입스라는 그 부분 때문에
음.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말도 안 되는 거리에다가 던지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김지찬 선수는 어차피 저런 송구력을 가지고서는 유격수나 삼루수는 안 돼요. 그러니까 2루수 말고는 이제 다른 포지션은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루수 받고는 못하고.
근데 2루수가 그 1루와의 거리가 굉장히 짧은데도 불구하고 1루에서 1루까지 거리 그 송구를 못 해버리니까 이게 이제 얼마나 힘들겠어요, 본인은.
음. 그쵸. 음.
지금 박진만 감독도 그렇고 삼성 구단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마 손주인 그 수비 코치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건 진짜 큰 숙제입니다, 진짜.
아니, 그니까 지금 사실 저희가 이제 채팅창에서 말씀해주신 분 덕분에 기억이 났는데 유강남 선수의 또 끝내기 투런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사실은 김지찬 선수의 또 송구, 아쉬운 송구 때문에 또 1루에서 병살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서 유강남 선수에게까지 또 찬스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게 거기에서 또 끝내기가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 김지찬 선수의 수비 때문에 사실 지는 경기가 조금 늘어나다 보니까 팬 여러분들께서 또 심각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요거 하나만 읽어봐 주세요.
입스 사례를 자세히 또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일산포크볼님. 네.
입스 사례, 입스. 일단 입스는 정신적인 게 먼저입니다. 내가 이 송구를, 악송구를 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그죠?
그렇죠. 불안 증세인 거죠.
선수 본인이.
그러니까 불안 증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장면이 손이 이렇게 펴집니다.
닭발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심수창 위원이 그 얘기 했었어요.
그게 이제 현장에서 다들 그렇게들 얘기하는 표현이에요.
네.
손이 이렇게 되니까 이건 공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냅을 넣고 탕 이렇게 던져줘야 되거든요.
이게 착 쳐야 되는데, 그지?
근데 이걸 채질 못하고 던지를 못하게 이렇게 놓는 거야, 공을.
이렇게 민다고 하잖아요, 그죠? 예.
짧은 걸 이렇게 놓는 거야.
예.
이게 비단 김지찬 선수뿐만이 아니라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던지는 선수들이 프로야구 선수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 진짜 이건 정말 이해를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야.
네네.
프로에 입단을 했는데 캐치볼이 제일 어렵대. 아니 무슨 소리야, 야구 선수가.
캐치볼이? 네.
이거는 초등학교 애들도 다 하는 건데 무슨 캐치볼이야. 이게 은퇴하고 지금 드는 생각이에요. 이제 공을 못 던지는 선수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너무 많다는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승부와 진짜 직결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송구 실책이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김지찬 선수도 이런 실책들이 너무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또 본인도 이렇게 좀 불안해하는 모습, 좀 이제 자신감이 없는 모습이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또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됩니까, 위원님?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본인이 어떻게 진짜 정말 이거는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문제, 예를 들어 뭐 타격하는데 뭐 팔꿈치가 많이 들린다, 아니면 뭐 얼굴이 이제 헤드업이 된다, 이런 기술적인 문제들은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선수와 코치가 잘못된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선수 본인이? 예.
그럼 선수도 그거는 당연히 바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교정을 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런 교정들은 가능한데 이 송구 교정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2루에서는 뭐 사이드로도 좀 던져보고, 사이드 왜 사이드로 던지냐면 원래 기본이 오버스로로 던지는데 오버스로 같은 경우에는 상하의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공과 이제 바닥에 던지는 공의 그 확률이 좀 높아요.
오버잖아요. 네. 아, 그래요. 최근에 그런 송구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이드로 던지는 거예요.
예.
옆으로 던지는 게 넘어가는 공과 떨어지는 공의 차이가 별로 없어. 근데 옆으로 빠지는 건 잘 없거든, 사실은. 내야수 정도면은. 근데 김지찬 선수는 위로 던질 때는 위로 던지고 옆으로 던지면 옆으로 또 빠지고, 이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디서부터 뭐를 교정을 하고 바꿔야 될지를 아마 엄청 고민을 할 거예요, 지금.
아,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삼성사랑님이 지찬이 평소 송구는 그렇다 치는데 꼭 중간에 유격수가 잡아서 2루 토스 후 1루에 송구할 때는 에러가 나고 이 다음부터는 뭐 홀린 것처럼 에러를 계속한다 이런 얘기 하셨고, 발이 빠른 선수니 외야로 가는 건 어떤가요?
맞아요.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외야 전향 같은 얘기, 뭐 이제 입스를 극복한 내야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야로 나가서 외야에서 이제 먼 거리를 이렇게 잉 이렇게 던지면 그냥 되는 거잖아요. 이제 가까운 거리 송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해결이 되는 선수도 있지만 안 되는 선수도 있다.
그것도 안 돼. 그렇지. 그거는 안 되는 게 이제 대부분 입스가 나오는 그 장면들은 짧은 거리예요.
아,
10m, 20m 내외의 그 짧은 거리야.
음,
근데 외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롱팩으로 길게 이제 던지는 송구라면 아무 문제가 없죠. 어떤 선수도 문제가 없어.
음, 음.
근데 컷오프 릴레이를 할 때 보면은 이게 거리가 짧단 말이야.
아, 중계 플레이.
여기서 또 만약에 송구가 잘못되면 주자들 다 돌아와. 다 들어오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는 비단 외국으로 외국인데 외야로 나간다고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다고 지금 김지찬 선수를 삼성에서 너는 이제 내야수는 안 될 것 같아. 포지션 바꿔. 이럴 수는 없어.
아, 그게 지금 댓글로도 많이 나오는데, 수뽕님도 지금 삼성 2루수 없어요. 요런 얘기 하셨고, 세라피모님, 문제는 외야에 가더라도 이게 갈 수 있을지, 당장 구자욱, 김현준 선수, 중견수는 사실 이제 김현준 선수가 있잖아요. 키우는 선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좌익수로 가도 그러면 외국인 선수 문제가 걸린다. 이런 얘기 해주셨고, 결국에는 그리고, 저 여기 있네요. 윤두열님께서 저 공격 생산력으로 내야수니까 가치가 있지 외야수로는 가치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코너 외야로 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제 대부분의 팀에서 코너 외야는 수비가 조금은 아쉬운데 이제 장타력 있는 선수들이 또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중견수는 이제 김재원 선수가 또 있기 때문에 참 이게 포지션적으로 변경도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그럼. 아유, 포지션 변경보다는 2루에서 해야 돼요.
이겨내야 된다.
엄청난 연습을 일단 해봐야 돼. 그러니까 제일 또 거기서 많이 악송구가 나와. 아까 그 말씀하셨는데 병살 플레이 도중에 악송구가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그 피봇 동작 훈련을 정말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겨내야죠. 실수가 많으면 연습으로 메우면 됩니다. 너무 낙심할 필요 없고, 또 이제 그 지찬 선수 이겨낼 수 있다.
그럼요.
체격 조건도 안 좋은데 저만큼까지 온 거 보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봅니다. 수뽕이. 결국에는 이제 김지찬 선수 이제 신체적인 조건, 뭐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결국엔 1군 무대 주전 선수, 거기다가 이제 국가대표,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까지 선발된 정말 인간 승리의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저는 결국에는 이 입스도 선수 본인이 또 이겨내야 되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자, 어제 경기 이제 실책 이후에 김지찬 선수 빠지고 이제 김호재 선수가 들어왔죠. 3루수 강한울이 2루로, 김호재 선수가 이제 3루로 들어갔습니다. 이때까지 수아레즈 선수는 5실점했지만 모두 비자책점으로 끝이 나면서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 이게 뭐라고 할까, 좀 약간 우스갯소리로 이거는 수아레즈 잘못도 크다. 왜냐면 땅볼을 2루 쪽으로 보내지 말았어야지, 이런 <laughs> 얘기들까지 하실 정도니까 참 김지찬 선수가 이 시련을 또 얼른 또 극복해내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어제 김지찬이 교체되고 나서 그 더그아웃을 비춰줬는데 수아레즈한테 가가지고 사과하더라고.
네.
그 장면.
그쵸.
이제 수아레즈가 이제 엉덩이를 톡톡 쳐주면서 괜찮다고 딱 이렇게 하는데 수아레즈 그때 표정은 이제는 뭐 자포자기야.
네네.
이제는 어,
그래. 예, 많이 이제 멘탈 관리, 단련이 좀 됐잖아요.
단단하더라고 표정이.
<laughs>
딱 나 이제 만약에 막 열받았으면은 약간 네가 김지찬이야. 툭툭 쳤으면 뭐 이런 건데 웃어줘.
미안해. 진짜 수아레즈 선수도 한국 가가지고 진짜 고생만 하네, 고생만 해.
야. 근데 수아레즈는 잘 던져. 약간 그 지원을 못 받아서 그런 거지 뭐.
그쵸. 야, 진짜 이거 뭐 승훈, 지난해 같은 경우는 승훈이 없었고 올해는 또 수비도 안 도와주다 보니까 참 이제 이 선수들, 외국인 선수들 보통은 이제 옵션이 승리 옵션 걸리는 경우 많거든요. 승리 옵션 대부분 있단 말이야. 이게 승리 옵션, 그 다음에 이제 평균 자책점 옵션, 뭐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 뭐 이닝 옵션도 또 있고 이럴 텐데, 수아레즈 선수는 진짜 이거는 <laughs> 좀 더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
무조건이야. 그 중에 제일 큰 게 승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닝하고 경기, 대부분 투수는 ERA 이런 거 없이 몇 경기,
<laughs> 예. 경기 출전,
경기수하고 승리 투수, 이게 제일 많거든.
승리 투수. 참. 지금 지난 시즌부터 수크라이 사례가 몇 번인데 화 안 나는 게 또 이상하다. 또 이런 얘기까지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삼성도 외국인 3인방 재계약이 독이 되었다 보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지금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 외국인 3인방조차 없었더라면 좀 어떻게 됐을까 싶기는 해요. 물론 이제 뷰캐넌, 수아레즈, 피렐라 3명의 선수 다 지난 시즌보다는 물론 아쉬운 모습이기는 하지만 지난해는 사실 뭐 피렐라 선수는 준 MVP급 활약을 펼쳐줬고 원투펀치 진짜 잘해줬기 때문에 재계약을 안 한다는 거는 좀 이 선택지가 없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치. 제가 생각할 때는 이만한 외국인 3인방 구하기 힘들 텐데, 영입하기.
그쵸. 네.
이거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롯데랑은 좀 상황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외국인 정말 그 교체는 신중해야 됩니다. 정말로. 신중해야 되는데 보면은 또 실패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더 많긴 하죠. 실패와 실망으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더 많기는 한데, 좀 근데 그 일본 프로야구하고는 우리나라 그 KBO 리그하고는 사실은 좀 많이 다르죠. 일본은 이제 뭐 육성형 외국인 선수들이 가능하고 또 외국인 제한수가 또 우리보다는 더 이제 좀 크고 더 넓고 이러니까 그리고 또 일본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저게 되게 큰 것 같아.
있죠, 있죠.
7시즌인가 9시즌 채우면은 국내 선수 적용을 딱 해주는 그게 되게 크거든.
국내 선수로. 네네네네. 그래. 장수웨인이 이제 쿼터를 하나를 이제 덜 먹어버리니까 오래가는 선수들이 또 그동안 또 꾸준히 좀 있어 왔었잖아요.
음, 음.
그죠?
그래서 우리도 좀 그런 그 경우가 생기면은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좀 이런 좀 변화된 모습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아, 저도 이거는 저 진짜 진짜 공감. 뭐 몇 시즌 이상 하면은 진짜 국내 선수처럼 이제 이 처리하는 그런 제도는 이 팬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또 환영하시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한 7시즌 정도면은 일본이 NPB가 7인가 8시즌인데 그거 쉽지 않아요, 그렇게.
어우, 쉽지 않죠. 7시즌 하기가 쉽지 않죠. 음.
저기 뭐.
아, 그렇습니다.